In progress.
안녕하세요. 오늘도 이렇게 새벽을 깨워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드리며 윤기섭 장로님의 기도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시는 거룩하신 아버지시여, 오늘도 저에게 또 새로운 힘으로 일어나게 하시고 또 주의 말씀 아래 앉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사단의 그런 여러 가지 모습들을 배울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 안에 굳게 설 수 있도록 하시고 우리 성도님들 이제 무더운 여름철인데 하루하루를 건강하게 지낼 수 있도록 은혜 내려주셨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마지막 날 사건들 제십일 장 사단의 마지막 날 속임수 네 번째 시간, 모조품은 진짜와 얼마나 다른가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단은 그리스도의 재림의 광경을 모조하도록 허락되어 있지 않다고 박시대의 디쟁투 육백이십오 장에서 육백이십오 페이지에서 말씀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재림의 때는 모든 사람이 다 예수님을 보아야 되고 죽은 자가 살아나기 때문에 부분적인 것은 할 수 있어도 이런 재림의 전체적인 광경은 모조하도록 허락되지 않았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사단은 예수 그리스도를 가장하고 나타나서 굉장한 이적들을 행할 것입니다. 그러면 사람들은 엎드려 그를 예수 그리스도로 경배할 것입니다. 우리는 이 존재를 그리스도로 경배하라는 명령을 받게 될 것인데 세상은 그를 그리스도로 영광을 돌릴 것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 그리스도께서는 사람의 가장 악한 원수이면서 하나님이라고 주장하는 바로 그와 같은 대적에 관해서, 그리고 그리스도께서는 천천만만의 천사들의 옹이 되어 능력과 큰 영광으로 나타나실 것이며 그분께서 오실 때에는 우리가 그분의 음성을 알게 될 것임을 우리에게 경고해 주셨다고 그들에게 말하라고 바이블 코멘타리 육 권 천백육 쪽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 사실을 알지 못하니까 성경에 얘기하라는 거죠. 예수님이 오실 때는 모든 사람이 다 보고 죽은 자도 살아날 것이니까 그렇지 않으면 가짜라는 것을 사람들에게 얘기해 주라는 것입니다. 사단은 온갖 이점을 얻기 위해, 위하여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는 빛의 천사로 변장하고 기적을 행하는 자로서 지상을 활보할 것입니다. 그는 아름다운 언어로 고상한 감정을 이야기할 것입니다. 그는 선한 말을 바랄 것이며 선한 행동을 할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체현될 것입니다. 그러나 한 가지 점에서 현저한 차이점이 있을 것인데 사단은 결국 사람들을 하나님의 율법에서 돌아서게 할 것입니다. 이와 같은 사실에도 불구하고 그는 능숙하게 의를 모조하도록 할 수만 있으면 택한 자라도 미혹할 것입니다. 왕들과 대통령과 높은 지위에 있는 통치자들이 이 거짓 이론에 고개를 숙일 것이라고 에프이 사백칠십일, 사백칠십이 쪽에서 말씀합니다. 기적들이 행해질 것입니다. 우리 앞에서 병자들이 고침을 받을 것입니다. 우리의 눈앞에서 이적들이 행해질 것입니다. 우리는 사단의 거짓 이적들이 더욱 완전히 나타날 때 우리를 기다리는 시련에 대비할 수 있는 준비를 갖추고 있습니까? 교회 증언 일 권 삼백이십사 쪽입니다. 그러니까 사단은 어, 데살로니가후서 이 장 구 절에 보면 악한 자의 임함은 모든 표적과 기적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표적과 이적보다 하나님의 말씀에 맞는지 그것을 먼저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악한 영들의 감화를 받은 자들이 이적을 행할 것입니다. 저들은 마술을 걸어서 사람들이 병에 병 걸리게 할 것이며 그 후에는 마술을 풀어주고 나서 다른 사람들로 하여금 질병에 걸렸던 자들이 기적적으로 병 고침을 받았다는 말을 하게 할 것입니다. 사단은 이러한 일을 거듭거듭 반복해서 할 것이라고 가르법 분기별 이 권 오십삼 쪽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단이 밀접히 관련된 놀라운 광경들이 불언간에 벌어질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단이 이적을 행할 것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사단은 사람을 병 걸리게 할 것이며 그러고 나서 갑자기 그의 흉악한 권세를 거두어 드릴 것입니다. 그리하여 사람들은 마치 저희가 고침을 받은 것처럼 생각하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피상적인 치유의 활동들은 제칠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인들에게 하나의 시험거리가 될 것이라고 가르법 분기별 이 권 오십삼 쪽에서 말씀합니다. 사단도 여러 가지 기만적인 방법을 통해서 통하여 진짜 이적들처럼 보이는 기사들을 행할 수 있습니다. 바로 이러한 이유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구원해 내실 때 사단은 이적을 시, 어, 시금석으로 삼으려 했던 것이라고 가르법 분기별 이 권 오십이 쪽에서 말씀합니다.
불이 하늘에서 내려. 우리는 인간의 주장들을 신뢰해서는 안 됩니다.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저들이 병자를 고치는 이적을 행한다고 공언할런지 모릅니다. 사람들 앞에서 불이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이적을 행할 자, 곧 대기만자가 바로 그들의 배후에 있는데도 이것이 경이로운 일인가. 가려뽑은 기별 이 권 사십구 쪽에서 말씀합니다. 세상 사람들의 관심을 사로잡는 것은 마귀의 기만적인 기사들로서 그는 심지어 사람들 앞에서 불이 하늘로부터 땅에 내려오게 할 것입니다. 그는 이적들을 행할 것이며 이러한 놀라운 이적을 행하는 권능이 온 세상을 휩쓸 것이라고 가려뽑은 기별 이 권 오십일 쪽에서 말씀합니다. 사단은 할 수만 있으면 택한 자라도 미혹하기 위하여 나타날 것입니다. 그는 그리스도라고 주장하며 위대한 의료 선교사인 체하며 나타납니다. 그는 자신이 하나님인 것을 증명하기 위하여 사람들 앞에서 불이 하늘에서 내려오게 할 것이라고 엠엠 팔십칠, 팔십팔 쪽에서 말씀합니다. 성경 말씀에 보면 원수 마귀가 믿음에서 떠난 자기의 대리자들을 통하여 역사할 것이며 그들은 그럴듯한 이론을 행할 것인데, 아, 이적을 행할 것인데 심지어 사람들 앞에서 하늘에서 불이 내려오게 할 것이라고 가려뽑은 기별 이 권 오십사 쪽에서 말씀합니다. 이적을 행하되 심지어 사람들 앞에서 불이 하늘로부터 땅에 내려오게 하고 짐승 앞에서 받은 바 이적을 행함으로 땅에 거하는 자들을 미혹한다고 계시록 십삼 장 십삼 절 십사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예언된 것은 단순한 속임수가 아닙니다. 사람들은 사단을 대리하는 자들이 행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이적에 속을 것이며 단순한 속임수에 속을 것이 아니라고 각시대의 대쟁투 오백오십삼 쪽에서 말씀합니다. 사단은 어, 많은 이적, 그러니까 오직 하나님만이 할 수 있는 그런 이적들을 행하여서 사람들을 미혹해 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사단이, 어, 사단이 하나님이라는 증거는 아닙니다. 왜냐하면 마지막 때 사단은 어, 많은 사람들을 택한 자까지 미혹하기 위하여 그 일을 행할 것이라고 이미 예언되어 있습니다. 불이 하늘에서 내려오게 하고 거의 죽었던 자들이 살아나는 것처럼 그렇게 속임수를 쓴다라고 성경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요, 그 비유 가운데서도 그 부자와 거지 나사로 이야기에서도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비유지만 그 부자가 얘기하죠. 어, 저 나사로를 살려서 가족들에게 아, 보내라. 아니 아니. 자기를 다시 살려서 내 형제들에게 가서 이렇게 전할 수 있도록 하라. 그러자 예수님이 뭐라고 비유 가운데 뭐라고 하냐면은 죽은 자가 살아날지라도 어? 모세와 율법에서 듣지 않으면 죽은 자가 살아날지라도 믿지 않을 것이다. 듣지 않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에 반응을 보이지 않는 사람은 죽은 자가 살아나는 이적을 행할지라도 듣지 않는다는 것이죠. 실제로 그 비유에서처럼 나사로가 살아서 예수님의 사랑을 증거했잖아요. 큰 이적이었잖아요. 그런데도 사람들은 오히려 나사로와 예수님까지 죽이려고 했던 것입니다. 이와 같은 일이 앞으로 일어날 것이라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미리 예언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런 기적들이 일어날 때 아, 예수님인가 보다라고 그를 믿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미리 경고해 주신 것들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아, 저것은 가짜다. 가짜 그리스도, 사단이 하는 것이라는 것을 미혹해 하는 것이라는 것을 기억하셔서 더욱더 말씀으로 무장하고 예수님만을 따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속을 해제해 주시고요. 나눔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송수복 집사님 먼저 말씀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 사단의 속임수에 넘어가지 않도록 우리가 말씀에 자- 굳게 서야 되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박점순 집사님.
예. 그 사단이 이적을 행하는 것을 볼 때 진짜 택한 자라도 그, 그 할지라고 하는 그 마귀의 수- 수작이 정말 넘어갈 것 같아요. 그 하는 것을 보면 정말로. 그러나 그때에 우리가 또 정신을 차려야 되겠고 옳은 건지 그런 건지 그것을 구별할 줄 알, 알 수 있게 우리가 항상 말씀에서 또 그런 힘을 얻고 기도함으로써 또 승리를 해야 되겠다 하는 마음이 드네요. 예.
아멘. 네, 감사합니다. 어, 조영식 집사님.
예, 앞으로 그런 무서운 세상이 도래할 것이기 때문에 항상 평소부터 이제 선택을 할 때 둘 중에 하나 할 때 작은 것부터 주님 쪽으로 배운 쪽으로 여태까지 배운 그런 내용대로 주님을 선택할 수 있는 작은 습관 하나라도 고쳐보려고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정보홍 성도님, 음수거 해주시고 말씀해 주세요.
글쎄, 별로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예, 어, 지금 요즘 읽는 것은 마지막 때에 이런 일이 있을 것이라는 예수님의 예언에 의하여 이렇게 저희가 살펴, 예언들을 살펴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이런 예언으로 말씀으로 무장하지 않으면 아까 박정선 집사님 얘기한 대로 그런 내 앞에서 이적이 행할 때 더군다나 예수님의 모습으로 나타나서 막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것처럼 거의 어, 모조품은 거의 구십구 퍼센트 거의 거든요. 그렇게 사람들이 미혹되기 때문에. 그래서 사람들이 미혹될 수밖에 없어요. 무장, 말씀으로 무장하지 않으면. 그래서 어, 진짜 그가 하는 일들이, 말씀들이 하나님의 말씀하고 율법하고 똑같은지 우리가 그것을 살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마지막 때 성령님께서 진리를 분별할 수 있는 분별력을 달라고 우리가 늘 기도하면서 생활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윤기섭 장로님, 음수를 해주시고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 말씀 가운데 시금석이라는 예, 말씀이 나왔거든요. 시금석은 금의 순도를 이제 결정해 주는 건데요. 그게 정말 순금인지 아니면 많이 섞인 것인지 알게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 이제 주님께서 오실 날이 될 수, 될, 가까워질수록 가짜들이 많이 나타나고 이적들이 많이 행해질 것인데, 이적들이 행해지는 것도 어떻게 보면 사람들이 중요하게 생각하지만 이적보다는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에 맞는가, 하나님의 말씀이 그 거짓, 참과 거짓을 판별하는 시금석이 된다 그랬어요. 그래서 눈에 보이는 것보다는 말씀을 의지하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고요. 우리가 또 열심히 예수님이 오실 때에 어떤 일이 일어나는 것인지 지금 목사님께서 계속해서 말씀을 통해서 또 저에게 가르쳐주고 있으니까 잊지 말고 오직 성경 말씀이 우리에게 정말 귀한 진리를 또 확증하는 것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각자 성경에 대한 말씀을 우리가 공부하고 오직 진리 가운데서 떠나지 않도록 흔들림이 올지 할, 온다 할지라도 반석 위에 굳게 설 수 있도록 저희들을 지켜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예, 오직 말씀으로 그 어, 종교개혁 때 마틴 루터가 오직 말씀으로 오직 뭐예요? 그러니까 오직 성경으로 오직 은혜로 오직 믿음으로 이렇게 세 가지 모토를 얘기하면서 어, 종교개혁을 했던 것처럼 언제나 말씀과 또 믿음과 은혜로 우리는 구원받는다는 것을 기억하고 말씀으로 무장하는, 그리고 늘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는 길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래야만 사단을 물리칠 수 있다는 거 기억하시고 모두 예수님과 동행함으로 끝까지 충성되어 예수님 오실 때 구원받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셔서 저희를 사랑하신 아버지, 오늘도 이렇게 새벽에 깨워주시고 말씀을 통하여 앞으로 미래에 있을 일들을 자세하게 저희들에게 알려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저희는 감정을 어, 부추기는 어떤 것보다 이적이나 이런 기적보다 정말 말씀으로 무장하게 하시고 말씀으로 오류와 진리를 분별할 수 있는 그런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늘 저희를 지켜주시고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주님의 자녀들 여러 가지 어려움 가운데서 자신의 연약함을 깨닫고 오직 우리를 구원하실 분은 우리의 창조주요 구원자 되신 예수님밖에 없음을 기억하고 예수님 안에서 오늘 또 승리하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가 오늘 또 저희와 함께 하실 것을 인하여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네.
네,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아.